오늘 해볼 삽질은 Pet Sitting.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Just die. Oh, thing. 이번 주까지 강아지 맡아줘서 고마워. 냉장고에 to-do list가 있을 거야. 그렇다고 하네요. 보니까 제가 친구의 강아지를 대신 맡아주기로 했나봐요. 어디 여행 같은데 간 것 같은데. 내 강아지인가? <laughs> 강아지인가? <laughs> 아니, 강아지가 아닌데요. 더럽게 생겼네, 강아지가. 오케이, 뭔가 할 일이 있다. 저녁 만들기, 강아지 목욕시키기, 강아지 침대에 눕히기, 소파에서 자기. 저녁을 만들라고 하네요. 저녁, 오케이. 강아지야, 저녁 먹자. 디너 어떻게 만들어? 디너. 오케이, 열 수 있다. 통조림이고. 강아지. 진짜 개 같네요. 좋습니다. 오케이. 자, 고기 있고, 당근 있고, 토마토. 자, 고기 넣고, 당근 넣고, 당근, 뭔 소리야. 아, 부담스러워. 그러지 마. 이거 건전지 먹인다. 이거 건전지 아니야? <laughs> 건전지가 왜 여기 있지? 토마토. 통조림 그냥 넣어버려. <laughs> 그냥 다 때려박아. 오케이. 자, 맛있게 해줄게. 오늘 메뉴는 건전지 토마토 통조림 볶음이야. 맛있겠지? 자, 같이 먹자. 맛있게 먹네요. 오케이, 이제 뭐 해야 돼? 씻겨야 되나? 걔야, 이제 그만 먹어. 아, 와우, 와우. 어우, 어우, 더러워, 씨. 자, 씻자. <laughs> 아, 왜? 빨리 씻겨, 빨리 씻겨. 아, 아우, 씨. 야, 너 입질했어? 배드 보이. 어떻게 씻기는 거야? <laughs> 자, 씻자. 자, 보송보송하지? 샴푸질 해야 되나? 자, 샴푸. 쓱싹 쓱싹. 강아지 터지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와우. 아우, 예. 아우, 소리가 참, 어우, 거시기하네. 자, 빨리 자자. 자, 이불 덮어주고. <laughs> 귀엽네요. 자는 모습이 제일 귀엽네. 오케이, 나 갈게. 나 이제 소파에서 자야지. 아니, 개는 침대에서 재우고 사람은 소파에서 자고, 이거 뭐야. <laughs> 아, 어우, 잘 잤다. 똥말이야, 씨. 강아지 잘 자고 있지? 너 왜 또 이불 걷어찼어? 아, 참. 손이 많이 가네요. 강아지 한번 체크해볼까? 뭔 소리야? 전화 왔어? 강아지 찍어서 또 보내줘야지. 뭔 소리야? 아, 문자 보내는 소린가? 아, 가끔 그래. 하지마, 걱정하지 마. 걔가 종종 악몽을 꾸거든. 수면제 약이랑 그런 걸 주면은 괜찮을 거야. 강아지한테 수면약을 먹여도 되는 건가? 자, 잠이 잘 오는 약. 자, 먹으렴. 먹고 있는 거야? <laughs> 오케이, 잘 자라 우리 아기. 아, 잠이 안 오네. 뭐 이거 나도 먹어야 돼, 약? <laughs> 약 넣고. 오케이. 왜? 아, 씨, 뭐야. 아이, 누가 TV 켰어. 아, TV 꺼. 뭔 소리야. Oh my god.
뭐야? 엉! 이 인간. 아, 걔가 말을 하네. 네 도움이 좀 필요한데. 나 여기가 좀 싫어. 나가고 싶어. 나 좀 도와줄래? 몇 가지가 좀 필요해. 일단 너의 휴대폰이 필요하고, 그리고 나의 수면제 약이 필요해. 샴푸하고 컨디셔너도 필요해. 내 짐 싸는 것 좀 도와줄래? 그리고 아침에 떠날 거야. 그럼 아침에 보자. 이게 <laughs> 뭔 상황이야? 개가 말을 하네요. 어우, 잘 잤. 어우, 아이, 개 같은 꿈을 꿨는데 뭐지? 약 챙기고. <laughs> 뭐야? 짐 싸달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? 강아지야? 샴푸랑 이 린스하고 그다음에 내 휴대폰 이렇게 필요하다고 했던 것 같은데. 자, 오, 이제 휴대폰 좀 빌려줄래? 자, <laughs> 고마워. 아, 어이가 없네. <laughs> 너 어디 갈라고? 집 나가면 개고생인 거 알아? 어? 개고생 좀 해볼래? 개야? 아, 가출했다. <laughs> 아이, 잠이나 자야겠다. 주인공이 참 태평하네요. 휴대폰 뺏기고. <laughs> 이게 뭐야? 뭐가 저 아파. 아, 이거 냉장고에 넣자. 이걸 뭐라고 설명하지? 밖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 밖에 뭐가 있다? <laughs> 저거 뭐야? 멍멍이? <laughs> 멍멍이 가방 들고 어디 가는 거야? 승천하고 있네. 뭔가 UFO를 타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? 강아지가 사실 외계인이었나? <laughs> 아, 강아지가 뭔가 사람 눈에 다르게 보이는 그런 스킨을 끼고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친구 눈에는 강아지로 보였던 거고, 저게 뭔가 오류가 나서 내 눈에는 애벌레로 보였던 게 아닐까? 그래. 지구에서 고생 많았다, 강아지야. 애벌레, 아, 외계인아, 그래. <laughs> 짧지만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 간직하겠습니다. 예, 뭔 게임인지 모르겠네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강아지인지 애벌레인지 외계인인지 모를 어떤 생명체 키우는 게임 한번 해봤고요. 그러면 싹바. 아이, 개가 안 돼.